빨리 가.
<laughs>
아유, 안 다.
아, 이거 조심해.
여기, 여기 조그만 거야, 조그만 거. 야, 여기 오른쪽에. 이거.
아,
아, 안 올라가네.
뭐야, 이거 밟고 올라가. 이거, 이거 상자 밟고 올라가면 되겠다.
이거 얼마?
응.
이렇게 볼래?
저희 약 하나도 다 안 친 거라 껍질도 드셔도 돼요.
이거 이렇게, 좀 이렇게 해야지 되겠다. 잡아주고, 이렇게.
이리 와, 올라.
이거 참외 껍질로 차 담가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엄청 달아요.
아, 정말 그러시고 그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아, 아야!
<laughs>
사진을, 사진 찍으려면 그렇게 하면 사진을 등 돌리면 사진 못 찍어. 아니, 사진을 못 찍어.
아니.
엄마 그냥 잘. 아니,
벌써 땄어?
아니 찍기도 전에 따버려.
벌써 벌써 힘들어서 안 되겠다. 이제 아빠, 오빠가
어, 얘, 얘도 같이 올라온다, 뒤에. <laughs> 고양이 같이 따라 올라온다. <laughs>
향기 나잖아.
오!
참외 향기가 달아?
달다.
그치?
어, 나가봐. 근데 오빠가
어, 네.
그냥 너 이겼다.
이거 껍질도 버리지 말고 껍질도 청 담가 먹어 드세요.
네, 딸려고요. 형제 나와봐.
맛있겠다.
예.
어.
돼지 귀여워.
이게 약을 안 쳐갖고 벌레들이 다 파먹은 거예요, 지금.
음.
어. 이따가 돼지도 만져봐.
아니, 새끼리 싸우네.
괴롭히는 거야? <laughs>
여기, 여기 봐봐.
어. 요거 달겠다, 요거. 요거 엄청 달겠다, 요거.
얼굴 옆에, 얼굴 옆에 봐봐. 얼굴 옆에 사진.
어? 애기야. 요거 엄청 달 것 같은데, 요거?
네?
노랗다, 요거.
이거 노란 거 따봐.
엄마 이거 잠깐 들어보고.
와, 이거 진짜 예쁘게 땄어. 지혜 이거 받아줘봐. 향기 맡아봐.
응. 어.
어,
달다. 어, 얘네들은 뭐야, 귀여워.
이따 다 밥주기 다 할 거예요?
어?
응.
벌레 만질 수 있어, 벌레?
네?
응.
벌레 만질 수 있어?
공벌레만.
공벌레? 병아리 밥주기 하면 된대, 벌레로.
아, 병아리. 응?
벌레로. 아, 병아리가.
벌레 뭐 주면 엄청 좋아해, 병아리들이.
재밌겠다.
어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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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벌.
병아리한테.
애벌레.
아, 아, 만들 수 있어요.
이거 나, 이거
오이, 오이는 어떤
아, 만질 수 있어?
이거 새로 나가.
것 때문에?
오이, 노각 이거 하나 딸래?
이제 오이도 따봐, 오이. 어.
이거, 오이, 이거 맛있어.
이거 갖다가 반찬 해 먹으면 돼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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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나물 하면 돼, 오이 나물.
아, 이거, 이거 싫어하는 엄청 많아. 어, 나 오이 싫어하는 엄청 맛있어.
거기 있는 거 다 따.
여기서 따봐.
어.
근데 이거 참외 계속 들고 있어요.
아니.
어, 여기 <laughs> 되면 되지?
엄마도 참외 갖다 주면.
어, 괜찮아.
들어, 들어. 응.
아빠.
지혜가 잘 익은 걸 따야 돼. 저 위에 있는 거 너무 높은데, 지혜에게는? 오이 따, 이거 길다란 거.
어디요?
어, 거기 옆에 많잖아.
아,
어, 위에, 여기 위에도 있고. 보이는 거 다 따.
여기 초록은,
어, 초록도 따고, 초록도 따고.
어.
여기 초록은 지우가 따고.
어디? 어디? 아, 여기!
근데 초록색보다 이 노란 게 더 비싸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하다 이거는 이, 삼천 원 하더라고요.
응, 응.
아야!
이거는 초록은 하나에 천 원씩이라.
아 이거 엄청 커.
노래져야 당도가 생긴대요, 오이가.
음, 맞아.
음.
식감이 아삭아삭하니 좋은 거예요.
예, 예.
저기 아래는 뭐지?
이거 또 다른, 그것까지 따봐.
이제 가서 알찾기 할 거야.
그거 따? 어, 그거 따.